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김수환 차장님 부장했어.
그러게요. 좋겠어요. 어? 와, 오늘 한턱 쏴야겠는데?
나 기대 안 했는데.
시작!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엄마의 승진을 축하합니다. <laughs> 자, 축하해.
고마워.
우리 나가서 맛있는 거 먹고 기분 내자. 어? 아버지 또 오셨네?
집안 꼬라지가 이게 뭐냐?
이 사람 승진했어요, 아버지. 축하하느라고요.
입 찢어지겠다. 꼴 사납게 너무 좋아하는 표정 짓지 마라. 남편 앞서 새치기 승진했으면 남편한테 미안한 마음이 있어야지. 내팽개치고 나돌아다닌 게 무슨 자랑이라고.
뭐? 나대고 애를 내팽개쳐? 하여튼 사람 기분 잡치게 만드는데 도 같은 양반이라니까.
어제 오늘 일도 아닌데 뭘 그래, 새삼스레.
계장님, 승진 축하드립니다.
오늘부터 과장님이셔. 승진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고마워. 고마워.
여보세요?
<laughs> 경사났네, 경사났어.
네?
소식 못 들었냐? 준홍이 승진한 거.
아직 전화 못 받았는데요.
아, 네가 알아서 미리미리 챙겼어야지. 애가 남편 일에 관심이 없어. 저 하여튼 오늘 저녁에 같이 축하하자. 어? <laughs> 자, 우리 아들의 진급을 축하하며 건배!
건배!
너는 무슨 복에 이런 잘난 남편을 뒀냐? 아니 근데 표정이 왜 그러냐?
제가 승진할 땐 축하한다는 소리 한마디 못 들었지만 남편 승진엔 이렇게 좋아해 주시니 정말 기쁘네요.
그리고 이 집에서 제일 비싸고 좋은 와인으로다가 한 병 주시오. 오늘은 보통 날이 아니니.
예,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니네 친정에도 전화해서 한턱 크게 쏘시라 해라.
네?
아니, 사위가 진급했는데 한턱 안 쏘면 그게 말이 되나? 법도도 모르는 집안이지.
사위가 무슨 벼슬도 아니고 저희 부모님이 무슨 죄를 졌다고 왜 법도를 모르느니 그런 황당한 말씀을 들어야 해요? 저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가야.
계산은 하고 가라. 이건 아침 상에도 올라왔던 거잖아.
삼시세끼 집에서 드시면서 어떻게 매번 새 반찬을 올려요.
수십 년을 하고도 간 하나 제대로 못 봐?
혀도 늙어서 그래요. 정 입에 안 맞으면 직접 해서 하시든가.
뭐야?
이게 무슨 짓이에요?
하늘 같은 남편을 개떡으로 하니 새파란 며느리까지 날 우습게 알고 기어오르지? 아니 저 옆에 내가 어딜 가 안 치우고!
어머, 어머니, 이 밤중에 웬일이세요?
나 오늘 하룻밤 여기서 자고 가도 되지?
그럼요. 아직 안 주무시죠?
안 자고 왜?
우리 한잔해요, 어머니. 어머니 참 대단하신 분 같아요. 아버님 같은 분이랑 맞추고 사시는 거 보면.
그러느라 이 속이 새카만 숯검댕이가 된 지 오래다.
저도 잘해드려야지 하다가도 말씀을 워낙에 가시 있게 하시니까 그게 잘 안 돼요.
평생 당신밖에 모르고 당신만 잘난 줄 알고 사는 독불장군이니 어쩌겠냐. 아휴, 아휴.
마누라고 자식놈이고 다 필요 없어. 누구 덕에 지들이 평생을 먹고 살았는데.
아유, 이제 그만 드세요. 건강해지세요.
아줌마는 어쩌다가 이런 장사를 하게 됐나? 여자 혼자 몸으로 쉽진 않을 텐데.
먹고 살자니 어쩌겠어요.
아이고, 얼굴이 곱상한 게 이런 일을 할 사람은 아닌 것 같은데. <laughs>
왜 이러세요?
어머니, 제가 집에 잠깐 들를 거니까 조금만 기다렸다 가세요.
왜? 지금 나갈 참이었는데?
어머니 스웨터 다 해줬던데 그대로 가시면 저 이모님한테 욕먹어요. 그러니까 잠깐만 기다리세요. 어머니, 저 지금 백화점인데요. 아버님이 어머니 옷 고르고 계세요.
설마 잘못 봤겠지.
진짜예요. 아버님도 잘못하신 줄 아시나 봐요. 아버님!
또, 이 시간에 여기 웬일이냐?
점심시간이라서요. 어머니 옷 고르고 계세요? 제가 도와드릴까요?
어때요? 따스하니 너무 좋아요.
이분 누구세요?
그게 저 추운 날씨에 장사하느라 너무 고생스러워 보여서 그거 뭐냐? 이웃돕기 차원에서.
아버님! 지금 제정신이세요?
아, 이 새벽에 누구야?
나다. 아, 넌 며느리라는 애가 시어머니가 출타 중이면 시아버지 아침상 차려야 된다는 생각도 안 드냐?
아버님, 저 출근해야 되는데요.
아침에 밥 차려주고 출근하는 게 그렇게 어렵냐? 난 자식 없는 셈 치고 살겠다.
아버지야?
밥 한 끼 손수 챙겨 드시면 큰일 나? 그리고 나 같으면 한동안 민망해서라도 며느리 안 볼 것 같은데.
내가 아들이 없냐, 며느리가 없냐. 왜 내 손으로 밥을 챙겨 먹어야 돼? 왜 또 잔뜩 부어 터져 있냐? 아침부터 불려온 게 그렇게 못마땅하냐?
속이 좀 안 좋아서 그래요.
왜 그래?
속 뒤집힌다 이거지? 참 가지가지 한다. 부모 공양 제대로 안 하는 놈 치고 잘 되는 놈 못 봤다.
저 늦어서 먼저 출근하겠습니다.
괜찮아? 체한 거야?
그게 아닌 것 같아.
확실한 거야?
어, 임신 맞아. 아, 나 몰라.
왜 그래? 축하할 일인데.
우리 형편에 하나로 끝내기로 했잖아. 유나 가졌을 때도 임신 기간 내내 입덧으로 얼마나 고생했는데. 나 다시 할 자신 없어, 정말.
그래도 유나같이 이쁜 딸 하나 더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 유나한테도 좋고. 잘 될 거야. 응? <laughs>
몰라.
아, 그만들 들어가세요.
이번엔 아들이겠지?
그야 모르죠. 마음대로 되는 것도 아니니.
내 집에 들어왔으면 떡두꺼비 같은 아들을 낳아 대를 이어야지. 어디서 쓰잘데기 없는 딸을 줄줄이나?
요즘은 딸이 대세예요.
대세는 무슨, 둘째는 무조건 아들을 낳아야 돼. 알았냐?
아, 그리고 너 회사 그만두는 게 좋겠다.
싫어.
의사 선생님이 절대적으로 안정을 취해야 된다고 그러셨잖아.
제 생각도 그러네요. 그렇게 하자, 응?
다시 좀 생각해보면 안 되겠나?
죄송해요, 이사님.
친구들이랑 집에 갈 테니까 점심 좀 차려라. 네 CM이 집에 없는 모양이니까. 됐다. 가자.
몸도 무거운데 수고가 많네.
아니에요. 며느님들이 그렇게 잘하신대죠? 철철이 보약에 대형 TV도 사드린다면서요?
그게 뭔 소리야?
그러게. 며느리가 아주 음식 솜씨가 좋아.
좋긴. 내가 발로 만들어도 이것보다는 잘하겠다.
근데 대형 TV는 무슨 소리야?
어?
두 분이 그때 아버님이 말씀하셨던 박 사장님이랑 김 회장님 맞으시죠?
그건 다른 친구야. 아, 또 따로 있어. 자네들 건강검진은 주기적으로 해?
응, 난 얼마 전에 했어. 아들이 해버려서.
들었냐? 다른 집 자식들은 다들 이렇다. 나도 몸이 안 좋은 게 이번에 종합검진을 해봐야겠어요. 좀 알아봐라. 그 건성으로 하는 거 말고 샅샅이 훑는 제일 비싸고 좋은 걸로다. 좀 안 아프게 못해? 애기 피부 달아서 좀 살살하면 어디가 덧나?
일로 와요.
평소에 많이 피곤하시거나 몸이 붓거나 하진 않으셨습니까?
늘 그랬죠. 과음하는 편이라 그런가 보다 했더니.
신장 기능이 많이 안 좋습니다. 아주 심각한 지경입니다.
여보세요?
애비야!
무슨 일이세요?
얼른 좀 와라!
소용없었다! 넌 소용없단 말이야!
아유, 아유, 참아요.
아버지 이러세요. 이거 놓으세요. 아버지! 다들 꼴 보기 싫으니까 왼수 같은 마누라랑 자신 놈 먹여 살리느라고 내 몸은 다 망가지고 <laughs> 내 자신이 너무너무 불쌍하고 인생이 허무하다.
왜 그래요?
당신이 먹어봐. 아예 죽으라고 고사를 지내라. 응?
병원에서 저염식 해야 된다고 그랬잖아요. 맛이 없어도 참아야지 어떡해요.
아, 이러다간 영양실조로 돌아가시겠다고. 혼자 실컷 먹고 오래오래 살아라.
그만 먹어. 신장 안 좋다며. 이렇게 기름기 있는 거 먹어도 돼?
아, 일단 사람이 기운이 있어야지. 풀떼기만 먹었더니 맥이 빠져서 안 되겠어. <laughs>
수치가 더 나빠졌는데요. 식이요법 제대로 안 하셨습니까?
먹고 죽은 귀신이 때깔도 좋다는데 아, 이 나이에 먹는 즐거움까지 없으니 사는 낙이 없잖수.
이렇게 신장 기능 감소가 지속적으로 나타나면 투석이나 이식에 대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의사가 투석 얘기도 하더라.
예.
아, 왜 신장 이식 얘기도 했잖아.
그거야 최후의 수단이겠죠.
내가 친구들한테 들었는데 그 투석도 보통 힘든 게 아니래. 할 때마다 몇 시간이 걸리는데 그것도 일주일에 3번씩 꼬박꼬박 해야 된다고.
그래도 필요하면 하셔야지 어떡해요.
감옥살이가 따로 없다더라.
복막투석인가? 스스로 하는 방법도 있을 거예요.
아이고, 우리 며느리는 참 아는 것도 많으셔. 내 친구 중에 이식수술 받고 건강해진 사람도 있더라. 그게 오히려 낫대. 직계 가족은 조직이 맞을 확률이 아주 높다더구나. 부모 없이 태어난 자식 세상에 없는 거다.
네.
너 그 집에 좀 건너와라.
저녁 때 그이 퇴근하면 같이 갈게요.
너 혼자 지금 와. 걔한텐 내가 오랬단 소리 말고.
네?
어휴, 자, 여기 앉아라. 어? 날씨가 춥지? 옷 좀 따숩게 입고 다니지. <laughs>
무슨 하실 말씀이라도.
애비가 별말 없다냐?
무슨 말씀이신지.
네가 옆에서 슬슬 잘 구슬려야 걔도 결심이 설 게 아니야.
설마 이식 때문에 이러시는 거예요?
<clears throat> 니들도 생각은 해봤을 거 아니야?
저는 추워도 그런 생각 해본 적 없는데요. 아직 그럴 단계도 아니고요.
뭐야? 아니, 네가 뭘 안다고?
지금 애들이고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더 들을 것도 없다. 못 들은 셈 치고 얼른 가.
지금 뭐 하는 거야?
자식이 준다고 해도 말리는 게 부모 마음인데 당신이란 사람은 어쩜 이래요? 얼른 가, 얼른 가, 얼른.
저.
언니, 왜 안 들어오고 내려오래?
그게 아버진 말하지 말라고 하셨는데 아무래도 언니는 알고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이 세상 보화를 다 가져도 건강을 잃으면 끝이라는 게 정말 맞는 말이더군요.
그렇죠. 저 사부인도 걱정이 많으시겠습니다.
아이고, 행여라도 지 자식한테 해갈까. 시애미랑 며느리랑 둘 다 난리도 아닙니다. 뭣도 모르는 여자들이.
그거야 김서방이 걱정돼서 그러는 거겠죠.
아, 생판 모르는 남한테도 이식해주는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아, 그런데
승미야,
지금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사돈끼리 차 한 잔도 못하냐?
언제부터 그런 사이셨는데요? 제가 아버님을 몰라요?
야, 너 왜 그래?
어딜 따라 들어와? 가라. 꼴도 보기 싫으니까.
아니요. 오늘은 드릴 말씀 다 드려야겠어요.
아니 무슨 일이야?
얘가 생사람을 자꾸 그러잖아.
아버님이 살아오신 시간을 되돌아보세요. 아버님이 상처만 주지 않고 베풀고 사셨음 어머니나 저나 지금의 모습과 조금은 달랐을 테니까요.
그래, 나 하나 없어지길 바라지? <laughs> 뭐, 나 죽은 다음에 내 재산 다 네 차지가 될 것 같아서 그러냐?
그런 말씀이 어딨어요?
너같이 부모공도 모르는 거한테는 내가 한 푼도 안 남길 거야. 확 다 기부해버리고 말지.
마음대로 하세요. 저한테 못되게 쓴 만보 기부로 인해 씻으셔야 좋은 데 가실 테니까요.
이거 말하는 거 봐. 어디서 너같이 되먹지 못하게 내 며느리로 들어와서.
무슨 일이에요? 당신 괜찮아?
천하에 싸가지 없는 것 같으니.
당신 아버지한테 뭐 잘못했어?
당신 아버님 아들인 것만 중요한 사람이면 그렇게 살아. 나랑 이혼하고 그렇게 살라고!
그래, 이혼해라, 이혼해. 마누라 바꿔버리면 그만이지만 부모는 죽을 때까지 부모인 거야.
고부간의 갈등 못지않게 시아버지와의 갈등을 호소하는 며느리들이 많습니다. 이번 사례 경우에 시아버지는 심각한 자기애성 성격장애 환자라고 볼 수 있는데요. 남편의 입장에서는 그런 아버지의 과도한 개입과 요구를 차단할 필요가 있습니다. 남편과의 관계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섣부른 이혼보다는 시아버지와의 선긋기를 통해서 부부 사이를 보호하는 것이 보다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의 가정은 행복하십니까?